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간 우쿨레시피 이감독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죠. 최근에 이제 재밌는 일들이 좀 있어서 그 일에 좀 집중하고 있다가 그 일들이 좀 정리가 돼서 오늘부터 또 다시 예전처럼 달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배워볼 곡은 최근에 굉장한 화제를 끌고 있는 BTS의 진이라는 분께서 작사, 작곡, 노래를 전부 다 담당하신 전 세계적으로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 곡인데요. 슈퍼 참치라는 곡을 한번 해볼 거고요. 오늘 제가 사용할 우쿨렐레는 로코망고의 커스텀 S라는 테너 모델입니다. 자, 이 슈퍼 참치라는 곡은 손가락 3개만 있으면 가능한 그런 곡이에요. 어떤 의미냐면 보통 이제 이 코드를 우리가 이런 식으로 잡죠. 그리고 혹은 포기하거나, 그죠? 근데 이거는 시작하는 게 이 코드이기 때문에 E7으로 변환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코드를 잡으시는데 보통 이런 식으로 하나, 3개 이런 식으로 많이 잡으시거든요. 근데 일단 이 코드는 구성음이 3개만 있어도 우린 가능하니까 우리 손가락을 D 코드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위에 3개 잡는 거 있죠? D 코드 모양으로 만들어 두시고 D 코드에서 두 칸을 그대로 밀어 볼게요. 그러면 이 소리가 나죠. 근데 맨 마지막 1번 줄은 이런 식으로 먹힙니다. 뮤트 소리가 나는데 이 코드는 이 3개만 해도 구성음이 나왔기 때문에 이 코드가 먹혀도 상관은 없어요. 물론 더 나면 좋겠지만 같은 계이름을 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생략을 하셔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하나 더 나는 게 좋지만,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치셔도 이 코드 무난하게 칠 수 있는 거예요. 혹은 둘 하나 잡으셔도 되고, 그래서 D 코드에서 그대로 두 개 밀면은 E 코드가 됩니다. 그죠? E 코드 쉽게 잡으실 수 있는 E 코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F# 코드가 나오는데 F#은 이 상태에서 하나 둘 밀면 F# 코드가 됩니다. 이게 E 코드였으니까 이게 F 코드, F# 코드가 되겠죠. 물론 마찬가지로 1번 줄은 엄지, 검지 손가락이 이렇게 뮤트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가 아니고 제가 먹었죠. 이렇게 살짝 뮤트를 한 상태에서 손가락 3개만 쓰기 때문에 하고 이렇게 나오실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G# 마이너 같은 경우도 편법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우리 G7 모양 아시죠? G7 코드의 모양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G7에서 두 칸 밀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대로 올립니다. 물론 마찬가지로 1번 줄을 막아야 될 거고요. 그러면 D 코드 모양 폼 2개, G7 코드 폼 하나. 그래서 D, 또 D, 그 다음 G7으로 바꾸면서 여기 검지 기준으로 3번 fret에 오셔야 돼요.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E 코드 이렇게 시작했죠. 그리고 F# 코드는 두 칸 밀어서 잡았죠. 그리고 그 다음 코드 G# 마이너 코드는 두 칸을 다시 당기신 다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두 칸을 당겨놓고 G7으로 만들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G# 마이너까지 끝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끔가다 나오는 B 코드가 나오는데 B 코드는 원래 이런 식으로 잡잖아요. 이렇게 잡는데 잡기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잡냐면, 자, B 코드는 우리 E 코드 폼에서 출발을 해서 두 칸 가죠. 두 칸 가면 F# 코드였잖아요. 이 상태에서 우리 중지를 한 칸 밀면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D에서 F# 코드에서 하나 밀고 중지를 내려주세요. 그러면 이 자리가 계이름이 잡혀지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 약지는 제일 위에 4번 줄에 8번 프렛 잡아주시고, 그 다음 검지는 3번 줄에 6번 fret을 잡아주십니다. 이렇게 잡혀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여기가 E 코드였고 그 다음에 F# 코드였죠. 하나 밀고 중지를 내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코드 폼은 제가 찍어 드릴 테니까. 그래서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E 코드 두 개 밀어서 F# 코드, 중지가 하나 오른쪽 아래로 딱 눌러주면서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1번 줄은 mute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 자연적으로 세 줄만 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짠짜잔 짜자자 짠짠 짜자 짠짜잔 짜자 짠짠 짠짠 이런 식으로. 다시 해보면 E 코드 팔딱 팔딱 뛰는 가슴, 여기서 아까 G# 마이너 했던 거 내 물고기는 해서 여기서 어디 갔나 이 부분이 B니까 7번 프렛 중지 하시고 짠 하고 바로 당기면서 다시 F# 만들어주기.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해 바다 서해 바다 내 물고기는 어디 있을까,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이 세 개의 코드만 알면 되는 그런 곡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의 코드는 E 코드, F# 코드, G# 마이너 코드, B 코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조금 쉽게 하고 싶으신 분은 변환을 하면 되거든요. 코드를 전반적으로 E 코드 같은 경우에는 F로 바꾸시면 돼요. F 바꾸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전부 다 반음씩 올리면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F# 코드 같은 경우에는 G 코드로 바꾸시면 되고, 그 다음 G# 마이너는 A# 마이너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B 코드, 이건 마지막으로 C 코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노래가 팔딱팔딱 뛰는 가슴 내 물고기는 어디 갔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쉬워지죠, 노래가. 이런 식으로 변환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주법은 뭐 여러 가지 주법이 있겠지만 그냥 칼립소로 하시면 무난한 것 같아요. 칼립소로 하시면 이게 칼립소죠. Down down up, up down up. 그러니까 우리가 1절부터 가보면 이 코드 잡은 상태에서 발딱 발 두 개 밀고 뛰는 가슴 한 다음에 당기면서 우리 G7 모양 잡았던 거 있죠. 내 물고기는, 그래서 여기서 이 모양 만들고 어디 갔나, 여기가 어려울 거예요. 여기 내 물고기는 G# 마이너까지는 되실 테지만 쭉 밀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펼치는 게 어렵거든요. 이런 거를 할 때 주의할 점은 내가 모양을 만들면서 오면 좋지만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이 상태에서 어떤 손가락 하나를 기준점을 딱 두시고 펼쳐주시면 편하거든요. 이 곡 같은 경우 제가 해보니까 여기서 발딱 뛰는 가슴 하고 내 물고기는 하면서 밀면서 중지를 하나 내리고 쭉 해서 여기 일곱 번째 프렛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여기서 거기를 펼쳐놓고 손 모양을 땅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여기서 중지부터 간 다음에 짠 이렇게 이 모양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짠짠 하고 또 다시 F# 가고 칼립소 down down up up down up 뛰는 가슴 따따 내 물고기는 어디 갔나 이 부분만 down down up down down up 이렇게 바꿨습니다. 제가 이어서 한번 해보면 팔딱 팔딱 뛰는 가슴 내 물고기는 어디 갔나 또 동해 바다 서해 바다 내 물고기는 어디 있을까. 똑같아요. 그 다음 두 줄은 참치면 어떠하리 광어면 어떠하리 삼치면 어떠하리 상어면 어떠하리 내 낚싯대를 물어주오. 그때 마침 참치 내게 형형 나 좀, 아 여기서 형형 나 좀 데려가요 하면 메인 인트로 부분이 나와요. 짠짠 짠짠 짜라짜라짜라짜라짜잔 짜잔 짜잔 짜자자자잔 이런 식으로 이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럼 잠깐 개인 연습하신 다음에 저랑 차분하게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트로는 down down up down down up 칼립소 이거 네 번 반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여덟 번째 마디 슈퍼 참치 할 때는 짠 짠 짠 짠 all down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박자는 down down up down down up 칼립소 이 정도로 갑니다. 1, 2 처음부터 1, 2, 3, 4. 참치 down down up down down up 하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up 참치 down down up down down 슈퍼 참치 팔딱 팔딱 뛰는 가슴 내 물고기는 down down up down down up 동해 바다 서해 바다 내 물고기는 어디 있을까? 참치면 어떠하리, 광어면 어떠하리, 삼치면 어떠하리, 상어면 어떠하리, 내 낚싯대를 물어주오. 그때 마침 참치 내게 형형 나 좀 데려가요. 단단업 단단업 칼립소 참치 단단업 단단 칼립소 하 단단업 단단업 칼립소 참치 단단업 단단업 단단단 Let's go. 호 팔딱 팔딱 down down up down down up 칼립소 down down up down down up 슈퍼 참치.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처음에 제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마냥 쉽진 않으시죠? 그래도 이 코드 폼에 유의하셔서 하다 보면은 그냥 악보를 펼쳐놓고 하시는 것보다 훨씬 쉬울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 코드 폼을 말씀드리지 않았으면 우쿨렐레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곡에 도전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간 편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쉽게 바꿔서 연주할 수 있는 것도 또 우쿨렐레에 또 흥미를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니까 이번 기회에 좀 쉽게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좀 바쁜 일도 끝났고 하니까 조금 여유가 생겨서 열심히 또 여러분들께 도움될 만한 컨텐츠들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감독이었습니다.